안녕하세요 여러분, 포니입니다. 오늘 드디어 소미의 XOXO 앨범이 발매가 됐는데요. 이번 활동도 제가 메이크업을 맡게 됐고요. 리액션 비디오를 찍으려고 지금까지 정말 수많은 유혹을 견디고 아끼고 아껴왔습니다. 제 눈을. 너무 기대가 되는데 지금 바로 시청해볼게요.
반쪽 같은 소리 하지마.
어우, 표정이 갑자기 확 바뀌면서.
내 반쪽 이제 내 거야. 나쁜 년이라고 하지마. 나쁜 건 너의 그녀야. XOXO.
오! 예쁘죠, 이 메이크업.
XOXO.
연기가 엄청나구만.
Nothing lasts forever. 버릇처럼 뱉던 네 말처럼 보기 좋게 끝났잖니. 친구치곤 예쁜 여사친은 개뿔. 걔한테 지금 널 뺏긴 거니. 눈을 뚝 던져 I'm falling.
이 씬의 안 좋은 기억이.
I'm rolling. 이 두 글자를 지워야겠지. 우리 너무 미워도 I should let it
아, 귀여워, 라떼. 어우. 이거 원래 스턴트 쓰려고 했던 건데 소미가 미친 듯이 달려버렸어요.
보고 싶지 않아. 반쪽 같은 소리 하지마. 내 반쪽 이제 내 거야.
대박. 오!
나쁜 년이라고 하지마. 나쁜 건
오, 이 씬 멋있다.
XOXO.
완전 양애치구만 이거.
사탕 발린 말투 달콤했던 만큼 아프니까 제발 don't speak, yeah.
어! 너무 이쁘다. 누가 화장했는지 참.
아프니까 청춘 바람만큼 젊음 거울 속에 난 still pretty, yeah. Oh no, 지쳤어 너의 photo 지웠어 너의 번호.
이 옷 너무 이쁘지 않아요? 잘 어울려.
Bitch 나는 solo. Plenty fish up in the sea, but they don't swim like me, you know it.
<laughs>
Keep on rolling if you miss it. I send kisses X and O's for ya. 미워도 I should let it go.
야, 이 땡볕 아래서 정말 다들 고생했죠, 진짜.
두 번 다시 널 보고 싶지
아, 불쌍해. <laughs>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냐?
반쪽 같은 소리 하지마.
<laughs>
내 반쪽 이제 내 거야. 나쁜 년이라고
아, 색깔 보정 너무 예쁘게 됐다.
나쁜 건 너의 그녀야.
오!
XOXO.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룩이에요. 너무 이쁘죠?
Had enough 다시 줘도 원하지도 않아. Just because
오.
같은 소리 하지 마. 내 반쪽 이제 내 거야. 나쁜 년이라고 하지 마. 나쁜 건 너의 그녀야. XOXO.
아! 귀여워 죽겠어.
XOXO.
진짜 대박 아닙니까 이거? 이 부분. 어? To be continued가 나오네요? <laughs>
내 반쪽 이제 내 거야. 나쁜 년이라고 하지 마.
옛 남친이죠. 이 장면은 뭐야? <laughs> 아, 표정 리얼해서 너무 좋다. 벌써 끝난 거야? 여운이 많이 남네요. 뭔가 Dumb Dumb보다 더 많이 남는 이유는 저희가 Dumb Dumb보다 촬영 분량이 더 많았어요. 그래서 더 여운에 남는 것 같아요. 그리고 Dumb Dumb은 좀 실내 위주여서 다들 그래도 컨디션이 괜찮았는데 이 XOXO 뮤직비디오 촬영할 땐 진짜 다 죽을 맛이었을 거예요. 오죽하면 소미도 에너지 완전 끌어다 쓰는 본인의 음료 레시피가 있거든요. 그걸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그걸로 계속 버티면서 찍었을 정도로 되게 소미도 많이 고생을 했던 뮤직비디오인데 제가 좀 기억에 남는 부분 몇 개 한번 찝어서 비하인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첫 장면이 사실은 마지막 씬이었어요. 저희 아주 긴 촬영의 제일 마지막 씬이었고 되게 낮 같잖아요. 새벽이에요. <laughs> 그리고 이제 나오는 이 장면이 사실은 저희가 이제 첫 번째로 찍었던 씬이고 어떻게 보면 그냥 집에서 찍은 것 같은데 집이 진짜 너무 잘 만들어진 세트장이에요. 아니 그리고 저 깜짝 놀란 게 이거 폭파씬을 소미 준비하느라 못 봤어요. 근데 완전 대박이네 이거 진짜. 역시 비싼 뮤직비디오는 때깔이 다릅니다. 아 그리고 막 움직임이 많은 영상이다 보니까 잘 안 보이지만 Dumb Dumb 때는 좀 눈의 음영 위주로 표현을 했다면 이때는 속눈썹도 되게 헤비한 거 쓰고 헤어 액세서리나 옷 컬러들이 되게 비비드하잖아요. 거기에 맞춰서 막 네온 컬러도 쓰고 엄청 비비드한 색을 많이 썼거든요. 근데 소미가 진짜 소화를 잘했어. 특히 그 헤비한 속눈썹 있죠? 그거 역시나 잘 소화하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푸르스름한 저녁에 추는 이 군무씬이 사실은 진짜 해가 완전히 지기 전에 저희가 촬영하는 게 목표여가지고 거의 착장이랑 헤매를 20분? 20분 안팎으로 빨리 준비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진짜 말이 안 되는 속도인 게 그렇게 할 수가 없거든요. 적어도 그래도 적어도 1시간은 필요한데 이때 저희 진짜 발등에 불 떨어졌었어요. 그리고 이런 약간 대낮에 찍은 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게 그냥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그냥 낮에 찍은 거구나 하겠지만 진짜 모든 스태프분들의 목 뒤가 까맣게 탈 정도로 정말 땡볕 아래서 촬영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눈 뜨기도 힘들어서 다들 막 이러고 막 모니터링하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laughs> 저기서 눈 이렇게 뜨면서 립싱크하는 게 전 너무 신기해 보일 정도로 되게 잘 참았네요, 소미가. 아무리 봐도 진짜 찐 웃음 아닙니까, 이거? 아, 드디어 나왔네요, 소미 아버님. 소미가 갑자기 번뜩 아이디어를 떠올려서 경찰 역할 필요하지 않으세요? 그럼 저희 아빠 부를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옷까지 구해오셔가지고 촬영에 임해주신 거거든요. 제가 메이크업 해드렸습니다. 사실 전체적인 이 XOXO의 비주얼 컨셉 자체를 이걸로 정했어요. 이걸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모르시는 분들 한번 구글링을 한번 해보시면 소미가 한 룩처럼 약간 발칙하고 뭔가 애니메 느낌 같으면서도 뭔가 눈이 되게 강조된 그런 룩이 나올 텐데 XOXO의 전체 컨셉은 이걸입니다. 가장 그 느낌이 많이 드러난 룩이 이 그린 퍼 자켓 입고 찍은 이 룩 같아요. 개인적으로 제 one pick입니다. 참 세상에 저는 진짜 살다 살다가 저도 적잖게 촬영장을 나가봤지만 정말 건물을 폭파하는 건 전 실제로 처음 봐서 진짜 생각보다 멀리서 관전을 했는데 너무 뜨거웠어요. 아니, 멀리 있는데도 이런 막 스파크 같은 게 막 튀는 것 같이 느껴지는 거여서 아, 소미 다치면 어떡하나 이때 좀 걱정됐었어요. 그리고 강아지 이름이 라떼인데요. 라떼가 엄청 얌전하고 말을 잘 들어요. 인기쟁이였어요, 촬영장에서. 그럼 여기서 끝이 아니죠. 나 이 멘트 저번에도 똑같이 한 것 같은데. 제가 소미에게 전화통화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재밌는 시간 보내고 계십니까?
아, 아주 아주 떨리고 지금 너무너무 신나고 지금 반응 보느라 미쳐 죽겠어요.
봤던 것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평은 뭐야?
덤덤보다 더 좋은 게 나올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나와버렸다?
<laughs> 그것도 있잖아, 너가 좋아하는 댓글.
뭐?
이쯤 되면 눈치껏 뿌리 금발로 자라라. <laughs>
아, 그치, 그치. 아, 사람들이 해주는 말이 진짜 너무, 너무 좋고 행복하고 위로가 되고 뭔가 1년 동안의 힘듦을 보상받은 느낌이라 근데 지금 너무 행복해. 난 오늘 하루 종일 이럴 것 같아. 저녁까지 지금 밤샐 것 같아.
그러겠지, 너 성격에. <laughs>
어, 지금 너무 재밌어.
아니, 소미야.
응.
너가 그랬잖아. 언니, 이번엔 뮤직비디오 화장 완전 잘 나왔어. 이랬잖아.
왜 나는 미리 편집실을 가니까 그게 생각나서 이번에 좀 메이크업을 난 유심히 봤지.
<laughs> 그랬어, 또.
근데 이제 초록색 그 퍼 입었을 때 초록색 화장 너무 잘 보이고.
그거 너무 이뻐. 맞아. 이 초록색 퍼 입은 룩이 진짜 제일 XOXO 다운 것 같아.
초록색?
그 이걸 느낌.
아, 진짜? 나는
처음에.
맨 처음에 그 남자의 집에 갈 때 있잖아. 난 그때가 되게 뭔가 확 그냥 뭔가 반전? 변환되는 느낌이 제일 강한 순간인 것 같아서 난 그거 진짜 좋아해.
맞아, 맞아, 맞아. 이 표정 마음에 드셨다면서요? 열쇠 찾는 표정?
아, 네. 열쇠 찾는 표정 좋아해서요.
아.
내가 처음 보는 얼굴 표정이라서 되게 좋아.
맞아. 아, 이거 속눈썹 진짜 어울려.
나도 통짜를 한번 붙여보고 싶었는데 이번에 처음 붙인 거란 말이야.
<laughs> 그러니까 너가 처음에 나한테 주면서 언니 우리 이거 한번 시도해볼까? <laughs> 이랬잖아.
아, 그러니까.
마무리 인사 한번 해줘요.
네, 그럼요. <laughs> 일단 포니 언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썸이에요. 네, 그리고 저의 덤덤에 이어서 나온 XOXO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XOXO 앨범 진짜 전곡 한 번만 다 들어봐 주세요. 진짜로 너무 좋고 후회 안 하실 거예요.
맞아.
진짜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진짜 포니 언니랑도 너무 열심히 하고 진짜 다양한 룩 많이 시도를 해봤으니까 뮤직비디오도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마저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너무 늦지 않게 들어가세요, 소미씨.
알겠습니다. 포니 씨 집에 조심히 잘 들어가세요. 침대로.
아, 침대로? <laughs> 알겠습니다.
네.
바이!
아, 네, 알겠습니다. 바이 바이 바이.
얘 진짜 애야. 이런 거 보면 애기라니까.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고마워.
감사합니다.
이건 뭐예요? 파예요?
쪽파.
무슨 소리야?
라떼! 일본어 가능. 라떼. 영어로 라떼. 한국어 라떼야.
French.
아, 라떼?